그 도입부 때문에 빰빰좌라고 불리면서 브레이브걸스 팬들이
<laughs>
아, 네네네네.
말씀을 들었어요. 혹시 본인들도 빰빰좌인 거 어떻게 알고 계셨나요?
아, 네, 알게 됐어요. 그거.
네.
Beautiful Beautiful 활동할 시기에 또 브레이브걸스 선배님과 음악방송이 겹치게 되었는데요. 또 브레이브걸스 선배님 분들의 이제 팬분들, 피어레스 분들께서 또 음악방송 보시면서 Beautiful Beautiful을 듣고 빰빰좌라는 또 별명을 남겨주셨어요.
네. 야,
이제 저희한테는 뭔가 조금 새로운 애칭이 생긴 것 같아서 좀 너무 많이 감사드리고,
퓨즈들하고 소통을 하면서 알게 됐어요. 많은 분들께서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또 이런 새로운 애칭도 생기지 않았나 또 생각도 들고, 그리고 이 자리를 빌려서 저희도 항상 브레이브걸스 선배님들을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는 팬이라는 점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
야, 그래요. 무슨 좌로 부르고 싶어요? 땡땡 좌로 불리고 싶은 게 있다.
저 있습니다. <laughs> 효진입니다.
어떤 거 있어요? 네.
일단 저는 소리 질러좌인데요. 네, 네, 저희 가사 중에 그리고 소리 질러 크게 더 크게 더라는 가사가 있어요.
소리 질러좌.
거기에 또 이제 강렬한 퍼포먼스가 나오는데 많은 분들이 또 이 부분을 기억해 주시고 또 소리 질러좌라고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.
이션입니다. 제가 생각한 것은 춤추자인데요. 많은 분들께서 저희 온앤오프의 음악을 듣고 자동으로 좀 춤을 췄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.
오.
저희가 이번에 명곡좌? 뭔가 이번엔 퍼포먼스가 또 강렬하기 때문에 퍼포좌?
네.
저는 즐기자.
저 즐기자.
<laughs> 네, 이번 노래를 들으시면서 많은 분들이 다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즐기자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오, 즐기자.